하, 석회암은 사암과 연결되어 있지. 그리고 사암은 어디에 연결되냐면 <clears throat> 아, 아, 얀센 박사. 거기에 있는 줄은 몰랐네.
들어봐. 네 의견이 필요한 분야가 있어. 혹시 내가 방해했을까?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들어와.
내가 데이터를 분석해봤어. 그런데 여기서 발생한 그 현상은...
균열? 그래, 맞아. 대단한 수치지? 지각 변동 그 자체만으로도 지금껏 어떤 행성에서도 관찰되지 않았어. 이것 좀 봐. 내 보안 허가만 아니었으면 이제껏 날 물러봤던 모든 과학자들한테 이걸 보냈...
바레라, 난 죽었어야 했어.
뭐... 뭐라고?
그때 순간적으로 방출된 에너지의 양은 내 몸의 모든 원자를 증발시켰을 거야. 판도값을 봐. 차원 사이에 구멍이 뚫릴 정도였다고. 근데 왜 난 멀쩡했을까?
나... 나도 모르겠어.
부탁 좀 들어줄래? 그 일이 있은 뒤에 내 몸을 스캔했는데 내가 직접 결과를 마주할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서. 대신 좀 해줄래?
그래, 물론이지. 근데 정확히 뭘 찾아야 하지?
나도 몰라. 뭐 아무거나 찾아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려줄 수 있으면 뭐든 좋아.
알겠어, 얀센 박사.
고마워. 머리를 좀 식혀야겠어. 잘 부탁해.
그래. 아, 가는 길에 문 좀 닫아줘. 아님 말고.
에바 얀센 박사 오디오 기록 같은 거다. 하, 그냥 좀 머리를 정리해야겠다. 좋아. 분명히 하자면 꿈과 현실 사이의 상관관계는 순전히 우연의 일치일 뿐이고 나도 그렇다고 알고 있어. 하지만 균열 속의 그 형체는 전에 본 적이 있어. 난... 난 어, 어렸을 때 이런 꿈을 꿨어. 다 사라졌다고 생각했는데 꿈에서 그 형체가 날 불렀어. 그리고 정말 익숙하게 느껴졌지. 어쩐지 나도 알았던 것 같아. 아마 스트레스 때문일 거야. 유일하게 논리적인 답이니까. 그래도 가끔은 정신건강의 날을 가져야겠어. 아마도 종말 이후에 말이야.
말해. 그래, 데드볼트를 위한 인자를 찾고 있다. 뭐 현재 상황은 특이하다. 신원불명의 전투원에 민간 병력도 있지. 쉬운 일이었다면 애초에 나한테 안 맡겼겠지. 이미 뽑은 인원도 좀 있다. 펜 같은 사람. 정신감정에 따르면 아주 믿음직한 사람이지. 그리고 카푸르는 경험이 많고 참고자료도 충분해. 보급관의 경우는 다들 밀러를 추천하더군. 듣자니 우리가 다루는 현상 같은 것과 조우한 적이 있다던데. 아니, 통찰력이 뛰어난 인재야. 함께하지. 또 있어. 윗선에서 요구해서 이 레베노프라는 러시아인도 영입했다. 전문가라고 하던데 추가 정보 있나? 없다고? 허, 너도 마찬가지야? 유령하고 일하는 것 같군. 뭐 우리가 직면한 상황을 보자면 그것도 그리 이상한 건 아니지. 음, 마음에 들진 않아. 뭐 노력은 고맙다.
셀마,
케이트?
개인 전화가 훼손이 안전하지 않다는 건 너도 잘 알고 있겠지?
그래, 이건 더 사적인 비즈니스야.
우리가 안지 얼마나 오래됐지라고 운을 뗀 뒤에 기밀 임무를 묻는 그 레파토리인가?
굳이 직접 묻지는 않을게. 그래도 대답해줬음 하는데.
우린 충분히 오랫동안 아는 사이 아닌가? 내가 도울 수 있는 것과 도울 수 없는 걸 이해할 만큼 말이야.
그래, 이건 후자인가?
그래, 후자야.
음, 네가 레베노프한테 보낸 파일은 있는 것보다 삭제된 게 더 많아. 그의 발 뒤꿈치만 봐도 어떤 사람인지 짐작은 갈 텐데.
말했잖아. 지금은 곤란하다고.
제발 뭐라도 좀 줘, 케이트. 예정이 있잖아.
셀마, 잘 들어. 레베노프는 이 분야의 전문가라고. 그가 필요할 거야.
솔직히 난 이 분야가 뭔지도 확실하지 않아.
네가 원했던 거고 난 그걸 준 거야.
하, 그래, 알아. 고마워.
이건 새로운 국면이야, 셀마. 일이 끝나면 레베노프가 팀에 있어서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말하게 될 거야.
나도 그랬으면 좋겠군.
맥태비시 하사.
라스웰, 녹음 중입니까?
에이전시랑 있을 땐 모든 걸 녹음하게 돼 있어.
<laughs> 솔직하시네요, 케이트. 인정합니다.
자산을 통해 보낸 건 잘 읽었나?
자산? 폭력적이고 믿을 데 없는 러시아인에 대한 단어 선택치고는 흥미로운데요.
숙제는 마쳤나?
당연하죠. 계속해도 됩니까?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전 제가 나름 난장판이라면 도가 텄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이건 뭐 대체 말이 되는 겁니까?
다 사실이야.
그럼 삭제된 부분엔 얼마나 미친 내용이 있었던 겁니까?
왜 나한테 묻지?
아니요, 그건 당신이 알려주셔야죠.
이거 심리전 냄새가 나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이건 당신 전문 아닙니까?
내가 예상했던 반응이지만 하나는 확실해, 소프. 이건 매우 심각한 위협이다. 데드볼트는 이제 겨우 상대를 파악했을 뿐이야. 바로 그래서 네가 놈들에 대해 알아야 하는 거지. 조금이라도 더.
조금. 하, 케이트.
이 레베노프라는 친구는 우리 팀의 에이스가 될 수 있어.
놈은 골칫거립니다, 라스웰. 불보듯 뻔하다고요. 혹시 추가 정보는 없습니까?
아직은. 그리고 걔가 주인을 물려고 하면 네가 처리해주겠지.
제 권한은요?
사살 권한을 주지. 분명 필요할 거야. 행동하길 선택하면 내가 백업하지. 무조건적으로.
알겠습니다.
팽이다. 이번 정찰에 대해 보고할 만한 건 없다. 필요한 건
우리를 받아들여.
방금 대체 뭐야? 돕스, 또 내 채널에 뭐 장난질해놨어?
어, 아니. 근데 왜 또 소리 지르는 거야?
사람인지 뭔지 몰라도 내 통신을 방해했어. 방금 네 쪽에선 별 문제 없었나? 처음 듣는 목소리가 들린다든지.
아니, 그래도 보고할 가치가 있겠는데.
그래, 그래, 내가 할게.
괜찮아?
당연하지.
그냥 물어봤어.
난 괜찮아. 그냥 오싹해서.
여기 모든 게 으스스하지 뭐. 당연한 반응이라고. 어, 아마도.
하, 그래, 고마워.
어이, 모터풀, 잘 들어. 우리 오퍼레이터 중 일부는 우릴 기계장치나 만지고 후방에서 꿀이나 빨면서 농땡이나 치는 놈들로 알고 있다. 분명히 그건 전부 다 개소리야. 중요한 건 그게 왜 개소리인지 아는 거야. 전쟁이 초래한 주요 발전을 생각해봐. 처음엔 아시리아의 전투전차가 있었지. 게임 체인저? <laughs> 바로 그거야. 이후 강대국은 해군력에 의존했지. 바이킹, 롱보트, 영국의 맨오워, 미국의 항모. 일 차 대전의 탱크, 이 차 대전의 전격전, 한국전쟁의 제트기, 베트남전의 헬기, 패턴이 보이지? 전부 운송과 기술에 관한 거야. 때로는 화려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전쟁의 심장이다. 전투에서 가장 중요한 건 기동성이다. 그래서 불만 많은 이들 중 누군가가 너희를 꿀 빠는 공돌이 취급한다면 그놈들이 멍청한 거지. 누가 뭐래도 우리 기술이 제대로 작동 안 하면 곧 알게 될 거야. 우린 절대 대체할 수 없다는 걸. 자, 그럼 이제 다들 가.
안녕, 엄마. 나야. 알아, 알아. 며칠 전에 전화하려고 했는데 너무 많은 일이 있어서. 지금은 그냥 들어줘. 지금 같이 일하는 사람이 처음이랑 너무 달라. 상황이 정말 안 좋아. 진짜 정말 안 좋아. 그 사람들이 내 친엄마의 연구로 뭔가 했어. 끔찍한 뭔가를. 기밀이라서 자세히 말할 순 없지만 알잖아. 똑같이 첩보 쪽에서 일했으니까. 그래도 전화는 허락해줘서 이렇게 괜찮다는 소식도 전할 수 있네. 아니, 집엔 못 가. 아직은. 내가 엉망으로 만든 일을 바로잡아야 돼. 그래, 지금은 이런 고민할 때가 아니지. 다들 그렇잖아. 엄마 아빠가 날 위해 얼마나 고생하셨는데. 하지만 지금으로선 다른 방법이 없어. 나중에 또 연락할게. 알겠지?
아이, 다들 조용하고 잘 들어. 계획이 변경됐다. 자카예프는 더는 우리 고려사항이 아니야. 이제 중요한 건 우리가 받는 보상이다. 우린 지금 에테르를 확실하게 추출하기 위해 여기에 왔다. 구매자도 줄을 섰지. 다들 정보를 해킹하는 것 따위는 우스울 정도의 보상을 얻고자 하고 있다. 불가능해질 때까지 최대한 많이 채굴할 거다. 이제 각오해야 돼. 데드볼트가 우리의 머릿수를 너무 효율적으로 줄인 데다가 우리가 계획을 바꾼 걸 알면 상황은 더 나빠질 거야. 이제 잘 알겠지? 아낌없이 쏴버려. 제대로 활약하고 돈을 벌 때다.
사격 중지!
그 나이 때 양반치고는 나쁘지 않은데. 몇 살이라고 했었지?
내 고향에선 말이야, 맥태비시. 그런 질문은 무례한 거야.
아, 그러셔. 근데 우리나라에선 자기 전우에 대해 알고 싶어하는 게 기본이거든.
아, 그럼 뭐에 대해서 알고 싶지?
사격 개시! 사격 중지!
뭐, 내가 자네에 대해 아는 것부터 시작하지. 영국군 역사상 최연소 에스이에스 선발, 태스크포스 원포원의 발탁, 그리고 수많은 기밀 작전에 배치됐지. 누구나 인정하는 최고의 요원. 게다가 사격 솜씨도 끝내주지.
재미있네. 잘 알고 있어. 근데 내가 너에 대해 아는 유일한 건 네 존재 자체가 없다는 거야.
우리 둘 다 군인이잖아. 존재하지 않는 누군가와 한편이 돼서 싸우는 게 이번이 처음은 아닐 텐데.
그건 나도 어쩔 수 없군. 됐어. 비밀이나 잘 지켜. 난 필요 없으니까.
여긴 왜 왔지, 소프?
밥값 해야지. 너처럼.
그래? 그렇다면 상호간의 우호적인 경쟁을 거부할 이유는 없겠지? 에?
그게 뭔지에 따라 다르지.
다섯 발. 탄착군이 좁은 사람이 이기고 지면 자네가 어제 마시던 그걸 한 잔 사는 거야.
스카치.
그래, 맞아. 하, 어때? 질까봐 두렵나?
나에 대해 한 가지 더 알아둬야 할 게 있는데 내 사전에 겁먹는 건 없다고. 신호의 늙은 양반.
사격 개시! 아바얀센 박사다. 지금부터 에테리움 중화기 마크투 예비 테스트를 시작한다. 어디 보자. 프로토타입에서 직면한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새 버전은 예전 것에 비하면 현저히 나은 개선이 있었다. 간단히 말해서 프로토타입은 원자 수준에서 에테리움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필드를 생성했다. 결정 형태를 깨뜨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진짜 제대로 중화하기 위해서는 핵 붕괴로 원소를 일련의 무해한 동위 원소로 바꿔야 한다. 그런 필드를 생성하려면 막대한 양의 전력이 필요하다. 불행하게도 필요 전력은 효과 영역과 비례해서 기하급수적으로 커진다. 하지만 그 정도의 전력은 빼올 수 없다. 게다가 전력장은 물질을 몇 미터만 통과할 수 있다. 지진파 스캔을 해본 결과 지하 퇴적물이 약 구십일 미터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파악했지. 따라서 프로토타입이 작동하는 것도 부분적인 성공에 불과하다. 슈트라우스의 연구를 처음 봤을 땐 맨땅에 헤딩하는 기분이었다. 그가 천재는 맞지만 동료들의 의견도 많이 참고했을 것이다. 그래도 그의 최종 결과는 가치가 있었다. 난 슈트라우스의 방정식에서 상수, 즉 에테리움의 공진 주파수를 발견했다. 당시엔 정확하게 측정할 방법이 없었기에 그는 상수를 대략적으로만 예측했다. 하지만 지금은 천구백오십 년대가 아니잖아? 바레라 박사의 현장팀의 도움을 받아 십에서 마이너스 십이까지 범위값을 얻었다. 그 숫자를 원래 방정식에 다시 대입하는 게 돌파구였다. 프로토타입이 망치였다면 이 반복 과정은 메스 정도지. 더 좋은 건 최대 전력에서 백오십이 미터의 퇴적물을 중화할 정도로 오랫동안 작동한다는 거다. 열역학 법칙을 위반하지 않고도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다.
또 장치 자체에 관해선 전부 종이 클립과 치실로 겨우 묶어놨다는 걸 특히 강조할 필요가 있겠지. 농담이다. <laughs> 위험을 감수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야. 또 이걸 해내는 게 중요하단 걸 잘 알고 있다.
안녕하신가. 내가 누군지 몰라도 괜찮다. 차라리 그게 나아. 내 솜씨가 녹슬지 않았다는 뜻이니까. 하지만 우린 이제 서로를 신뢰해야 한다. 몰래 뭔가를 할 시간이 없어. 난 세르게이 레베노프다. 지금 일어나는 일, 전에도 경험한 적이 있다. 여러 번이나. 전엔 날 전문가라 말했는데 이젠 아니다. 다른 이들 덕분에 살아남았으니까. 그놈들을 상대하기 위해 필요한 훈련들이 있다. 익숙해지진 않을 거야. 이해해. 놈들도 뼈와 살이 있으니까. 그래도 죽일 수 있다. 너의 동료에게 의지하고 결의를 다져라. 두려움에 굴복하지 마. 막을 방법은 반드시 있다. 언제나 방법은 있는 법이지. 함께 그걸 찾자고. 어?